저는 지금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이크는 저기 카메라에 달려 있습니다. 영상이 이렇게 사람이 멀리 있더라도 오디오만 잘 들어가도 영상의 집중도를 올려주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마이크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번에 홀리랜드에서 라크 맥스2가 나왔는데, 저는 그동안 라크 시리즈를 다 써봤고 홀리랜드라는 이 제품을 워낙 또 좋아하다 보니까 이 마이크를 리뷰를 하게 되는데요. 정말 여러 가지 브랜드, 여러 가지 마이크 다 써보긴 했지만 이번에 라크 맥스2 이거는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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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과연 어떤 점이 좋을까요? 자, 지금부터 어떤 점이 좋은지, 왜 사야 되는지 구매 포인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역시나 요즘은 마이크가 전부 다 상향 평준화돼서 32비트, 자체 레코딩, 그리고 배터리 시간 이런 거 어느 정도 비슷합니다. 구성품도 똑같아요. 언박싱 같은 것도 해보면 라벨리어 마이크도 달려있고 USB 케이블도 달려있고 스마트폰에 낄 수 있는 USB 젠더와 라이트닝 케이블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엔 한 가지가 더 들어가 있어요. 이번에 LarkMax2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버전이 나왔는데, 첫 번째는 무선 마이크 두 개에 그냥 사용을 할 수 있는 카메라하고 스마트폰, 맥북, 오스모 포켓, 인스타 360 거기에 쓸 수 있는 마이크 버전이 나와 있고, 그리고 4명이서 쓸 수 있는 4인 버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4개를 쓸 수가 있고 4명의 인터뷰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 또 새로 추가가 됐는데, 물론 다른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도 그런 기능들은 미리 있었지만 이번에 라크 맥스2는 좋은 성능에다가 그런 기능까지 넣어버렸기 때문에 너무 훌륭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버전은 바로 Ultimate 버전인 이어폰이 달린 버전입니다. 자, 저는 지금 멀리 가 있는데도 제 목소리가 또렷하게 잘 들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고민이 될 거예요. DJI 3 마이크가 나왔고, 그리고 기존에 다른 마이크들을 가지고 있던 분들 이번에 과연 바꿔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아이폰도 새로 나왔죠. 아이폰이 새로 나오고 갤럭시 폴드나 여러 가지 핸드폰들도 새로 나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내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물건을 바꾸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고장나서 바꾸기도 하지만 필요에 의해서 이거는 사야겠다라는 마음이 들기 때문에 바꾸는 경우들이 많아요. 자, 그렇다면은 이 마이크의 제가 장점에 대해서 한 가지만 딱 집어버리면 무선 이어폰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바로 무선 이어폰을 끼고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그동안 영상을 찍었을 때 유선 이어폰으로 모니터링을 한다. 너무 잘 들리죠. 그런데 가끔씩 현장에 나가서 제 스스로 제가 유선 케이블에 발목이 걸려갖고 카메라가 넘어져서 고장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렌즈가 부셔질 때도 있었고, 아무튼 고장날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케이블을 빠져가지고 이게 생각만 해도 정말 아찔한데, 그런 부분이 지금 이 무선 마이크 하나로 다 해결이 됩니다. 진짜 영상 좀 해보신 분들, 뭐 유튜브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주인공으로 카메라 앞에서 쓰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1인 미디어 혼자서 영상 찍고 편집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나를 보고 있는 이 마이크가 내 목소리가 들어간다. 이거 미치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이 latency 과연 얼마만큼 delay가 되느냐라고 궁금할 수가 있는데 delay가 거의 없어요. 제가 말하는 동시에 바로 귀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을 만약에 0. 몇 3초라고 막 여러분 delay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건 너무한 거예요. 하지만 저는 지금 제가 들었을 때 양쪽 귀에다 대고 지금 듣고 있는데 소리가 들려요. 내 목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너무 들려. 너무 매력적이지 않는 목소리인데도 불구하고 내 목소리가 너무 잘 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이게 좋았습니다. 카메라 녹화가 꺼질 때가 있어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멀리서 혼자서 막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 이러다가 카메라가 꺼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카메라 딱 가서 어? 메모리가 꽉 찼대. 혹은 배터리가 다 나갔어요. 이러면서 이제 찍었던 영상 다시 찍으려고 그러면은 현타가 많이 옵니다. 이 부분들은 특히 영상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매번 겪는 일인데, 이렇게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카메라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지 멈춰 있는지 꺼졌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요 무선 이어폰의 특징이라고 보면 되죠. 그 녹화가 꺼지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이걸로 들으면서 어라? 어라? 배터리가 나갔나? 왜 내 목소리가 안 들리지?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게 너무 좋은 거죠. 그리고 디자인적인 거는 뭐 말할 것도 없지만 이번에 DJI 3 마이크가 나왔잖아요. 그거 사실 너무 좋은 마이크예요. 뭐 오스모 포켓이라든가 뭐 오스모 액션 쓰시는 분들은 DJI 마이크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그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그러나 제가 홀리랜드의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한 게 바로 뭐냐면 USB-C 리시버예요. 요거는 케이스 안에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영상을 찍을 때 케이블을 안 갖고 왔어. 박스만 딱 가지고 어디 나갔는데 어?
야, 나 케이블 안 갖고 와서 어떡하지? 카메라 마이크 오늘 못 따겠는데? 라고 하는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녹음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자체의 REC 버튼을 눌러서 녹음을 한 다음에 컴퓨터를 가지고 와서 싱크를 맞춘다든가, 혹은 스마트폰으로 two cam으로 이용해서 카메라를 1, 2, 그래서 2를 스마트폰에다가 USB-C 리시버를 낀다거나 오스모 포켓 3에 리시버를 넣어서 영상을 쭉 찍으면 카메라 하나에 영상 두 개를 뽑아낼 수 있는 그런 도구를 쓸 수가 있죠. 오히려 케이블을 갖고 오지 않아도 multicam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갖춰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저는 홀리랜드가 너무 좋은 부분이고, 일단 리시버 디자인 자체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USB-C가 지원되는 그 어떤 기기에도 다 호환이 됩니다. 맥북으로 나레이션 같은 경우를 많이 따거든요. 맥북에다가 리시버를 꼽고 마이크를 한 다음에 파이널 컷 불러들어서 오디오 녹음을 하게 되면은 고음질로 나레이션 녹음도 가능하죠.
여기 홀리랜드 USB-C를 꼽았습니다. 맥북에다가. 그리고 파이널 컷에서 voice over 녹음을 켰는데 지금 저 게이지에 소리가 들어가는 거 보이나요? 지금 소리가 들어가죠? 드디어 오늘은 출장을 가는 날입니다. 중국의 시안을 거쳐서 닝샤라는 곳에 가는데,
드디어 오늘은 출장을 가는 날입니다. 중국의 시안을 거쳐서 닝샤라는 곳에 가는데, 오스모 포켓은 당연히 꼽아갖고 쓰면은 오히려 DJI 마이크보다 더 좋은 성능을 내기도 하고요.
자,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셔플 댄스입니다. 자, 1번 동작 해볼게요. 1번은 런닝맨, 런닝맨. 4번 가고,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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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너무 쉽죠?
바로 촬영 맞아? 이거 세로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인스타 360 여기에도 USB-C 타입을 꼽았을 때는 너무너무 소리가 잘 들어갑니다.
공항입니다. 뭔가 되게 디지털스러운 데 갔다가 진짜 아날로그의 어떤 정수를 보고 있는데요.
그 액션 5 같은 경우에는 커버 때문에 USB가 바로 들어가지 않지만 커버를 떼면 오스모 액션에서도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스마트폰, 아이폰, 갤럭시 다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홀리랜드 라크 맥스는 지금까지 나왔던 시리즈는 사실 24비트이기 때문에 조금 오디오 손실이 있거나 오디오적으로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들이 있는데, 32비트가 되는 이 마이크에다가 리시버에다가 무선 녹음에다가 무선 이어폰에다가 완벽한 노이즈 cancelling까지.
자, 그리고 라크 사운드 요거 상당히 좋은데요. 요거를 연결을 해서 USB를 연결한 다음에 여기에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덜 쓸 수가 있는데요. 이발 1수, 요거는 이제 이어폰을 썼을 때는 요렇게 설정이 되어 있지만 4개를 전환시키겠다.
그리고 저는 지금 아이폰에다가 화면 녹화를 하면서 이 LarkMax2를 가지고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노이즈 캔슬링 레벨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레벨을 키면은 데시벨을 지금 5부터 시작해서 10단위로 한번 끊어 볼게요. 지금은 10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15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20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5단계로 되어 있죠. 요거는 저는 이제 20으로 놓고 쓰고 있는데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전화 스피커 마이크 잠금 같은 경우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작동 같은 경우에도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만질 수가 있고요. 동적 게인 높음, 중간, 낮음 요것도 여러분들이 설정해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마이크 gain 설정도 여기서 볼륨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가 있고요. 채널은 모노, 스테레오, 안전 트랙. 안전 트랙을 누르게 되는 경우에는 목소리가 clipping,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높게 찢어지는 소리를 방지할 수가 있고, 모노로 보통 녹음을 하는데요. 스테레오로 하는 경우에는 어떤 분들은 왼쪽 오른쪽 중에 한쪽만 끼고 한쪽 안 나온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모노로 하는 게 좋고요. 내부 녹음 심도는 32비트, 24비트가 있고, USB로 했을 때 저는 지금 24비트로 되어 있는데 32비트로 하면은 고음질로 녹음을 할 수가 있는 거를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USB 출력 되어 있죠. 그리고 이 마이크 식별이라고 있는데 요게 무선 모니터링 이제 마이크 식별을 할 때 누르면 보라색이랑 노란색이 나와요. 보통은 녹색 두 개로 나오는데 1번, 2번이 헷갈릴 때가 있으니까 이렇게 마이크를 식별을 해서 1번이냐 2번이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폰을 꽂고요. 너무 잘 들리죠? 설정을 하면은 이렇게 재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링도 지금 잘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컨트롤 가능하니까 이걸로 녹음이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셔서 앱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러니까 진짜 마이크 살 거면 저는 주변에다가 뭐 살까요? 라고 얘기하면은 그냥 이거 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제 얘기를 듣고 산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분들 전부 다 만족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마이크를 쓰면서 이번에 라크맥스2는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laughs> 만족스러워서 다른 마이크들은 사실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것만 계속 쓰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불빛이 계속 껐다 켜졌다 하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여기 지금 주차장이에요. 지하에서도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너무 덥고, 그리고 지금은 소리가 어떻게 들릴까요? 소리가 잘 안 들릴 겁니다. 자, 좀 더 가까이 소음이 있는 쪽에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라크맥스2 마이크 가지고 나왔거든요. 지금 여기 앞에서 소리가
소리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소리가 켜볼게요. 또 이렇게 들리고 있어요. 자, 마이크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또 며칠 동안 써보고 너무 좋아서 이 마이크를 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할까 하는데,
밖에서 약간 노이즈 캔슬링 테스트도 해볼 겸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노이즈 cancelling을 한번 제가 꺼볼 텐데 소리가 어떻게 다 바뀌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은 노이즈 cancelling을 끈 상태입니다. 보통 노이즈 cancelling을 끄고 키면 소리가 많이 뭉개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먹먹한 느낌, 어디 갇혀서 소리를 수음하는 듯한 느낌이 나는데 지금 막 소리가 들리죠? 근데 이 시끄러운 소리를 딱 끄면은 노이즈 cancelling이 이렇게 싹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AI가 자동으로 노이즈 cancelling을 어떻게 잘 잡을지 지가 수음을 해서 목소리하고 잘 이렇게 믹싱을 호로록 해가지고 담는다는 거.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새 AI 때문에 마이크라 사실 카메라, 뭐 조명 이런 거 쓸 일이 별로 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자기 얼굴 찍고 자기 목소리 담고 자기 뭐 이렇게 업로드 영상 만드는 사람들에게는 아직까지는 장비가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마이크가 영상이 꺼진다고 해도 오디오는 이게 듣는 사람들, 출퇴근할 때, 잘 때, 뭐 어디 갈 때, 이럴 때 귀에다가 탁 꽂고 이렇게 영상을 플레이를 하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좋은 목소리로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달할 때 마이크만큼 좋은 장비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마이크들도 있겠지만은 사실 어느 정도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마이크의 1순위로 투자를 하라 그래요. 좋은 마이크로 여러분들의 좋은 목소리를 계속 들으면서 말하는 연습을 하면서 영상을 만들면 아무도 안 본다. 네, 하지만 기록은 남는다. 되게 중요한 포인트죠. 다른 거 다 뭐 좋겠지만 꼼꼼히 살펴봐도 라크 맥스 2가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Ultimate 이어폰까지 달려있는 요거를 꼭 샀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마이크를 산다면 말이죠. 그래서 홀리랜드의 LarkMax2는 그냥 다른 거 다 패스하고 이걸로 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 영상 쫙 틀어드릴 테니까 어떤 성능과 어떻게 들리는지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마이크니까 한번 영상 보시고 마음의 결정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저는 우키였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홀리랜드 마이크가 맥스 버전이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자, 마이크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셔플 댄서 마크토르의 방안.
She's asking the definition of the cutting style.
지금 귀에서 저는 제 마이크 소리가 들리고 있고요.
Definition of the cutting style. Cutting shapes. I have definition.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Define it What is the definition?
노이즈 캔슬링 한번. 자, 노이즈 cancelling을 켰습니다. 자, 돌아다녀 볼게요. 과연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가면 여기 소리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냥 쿨스텝이라고 얘기하고요. It's like based on Footwork.
노이즈 cancelling을 다시 한번 꺼볼게요.
Chips was an expression against the dance floor because cut those shapes. It was an expression back then that it was like used in the clubs. And I don't know, like kill the dance floor. It's also an expression, kill the dance floor.
노이즈 cancelling을 켰습니다.
So back then on the clubbing in the 90s, and then of course this 2000, 2010, they basically like put these words and then the style that they were dancing in UK with the music, then it went.